네, 안녕하십니까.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의 최정호입니다. 저는 또 지금 대한불안의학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뭐 인간의 모든 어떤 정서가 다 그렇게 비슷하긴 하지만 어떤 기본적인 정서가 있고요. 또 그 정서가 있으면서 그 동전의 앞뒷면처럼 생각이 따라옵니다. 그러니까 인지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. 그래서 어떤 생각이 따라오고 감정과 생각, 그 다음에 이 불안의 정의 자체가 자율신경계 증상, 소위 신체 증상이 같이 있잖아요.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생각, 감정, 신체 증상, 또 그로 인한 행동 문제까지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우리가 보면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겠죠. 예를 들면 감정 자체가 두려움이 있고 뭐 무섭고 하는 공포 같은 그런 감정이 있고, 아, 내가 이러면 큰일 날 것 같아 라고 하는 생각이 있을 수 있고, 심장이 벙벙 뛴다든지 땀이 난다든지 그런 신체 증상이 있을 수 있고, 그것 때문에 내가 어딜 안 가는 행동의 변화가 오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생각과 감정을 하나로 묶어서 뭐 마음의 증상이라고 얘기하고, 몸의 증상, 그다음에 행동 증상, 마음, 몸, 행동 이렇게 변화를 볼 수 있다고 하면은 훨씬 이야기가 편하죠. 사실은 거의 인간의 모든 것들은 이렇게 마음과 어떤 신체와 행동 이렇게 구분하는 것들이 좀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글쎄, 우리가 그것은 치료랑 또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어떤 불안이 너무 크고 두려움을 우리가 치료를 좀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인간 자체가 기본적으로 내 감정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감정을 치료할 수는 없거든요. 예를 들면 내가 우울한데 우울하지 마라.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. 불안한데 불안하지 마라. 이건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거보다 조금 우리가 개입하기가 쉬운 게 생각이죠. 이제 끔찍해, 나는 이제 끝났어 하는 생각은 이건 좀 틀릴 수 있잖아요. 그런 것 자체를 조금 바꿀 수 있는 어떤 개입의 여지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감정과 생각을 좀 구분하는 게 또 의미가 있고, 실제로 또 몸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물론 이렇게 몸이 있으면 심장이 뛰잖아요. 심장 뛰는 걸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? 심장 뛰는 거를 내 스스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심호흡을 한다든지 이완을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개입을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당장 심장이 뛰는 건 어떻게 할 수 없거든요. 근데 인간이 개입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것은 사실은 행동이에요. 내가 심장이 뛰고 두려우니까 도망가는 어떤 행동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도망가는 행동을 멈추고 도망가지 않는 행동으로 노출하는 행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사실 그래서 우리가 개입을 위해서는 이것을 좀 구분해보자 하는 것들이 우리 환자분들하고도 얘기할 수 있는 얘기거든요. 당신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내 몸 자체도 어떻게 다루기가 어렵지만 내 행동은 비록 내가 되게 두렵고 몸에서도 심장이 뛰고 있고 땀도 흐르고 있지만 행동은 불안하지 않은 행동을 좀 해보자라고 하는 식으로 치료적으로 개입할 수가 있고, 그래서 본인도 사실 그런 것들을 좀 구분해 보려는 어떤 노력, 내 감정이 어떤지, 이로 인해서 내가 생각이 어떻게 나오는지, 또 내 몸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좀 알아차리면 훨씬 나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쉽고, 나중에 어떤 치료를 하고 내가 이 불안을 맞서 싸울 때 구분하기가 좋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하고 얘기하면서도 이런 것들을 좀 나눠서 보자, 이것이 곧 이렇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항상 강조하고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이야기하고 뭐 개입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글쎄, 이렇게 의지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의지가 강하고, 의지는 우리가 물론 내가 거기서 버틸 수 있어야 된다, 내가 이렇게 버텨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불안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이 다 의지가 약한 것이냐, 병을 낫고 싶어하는 의지는 누구보다도 강하다고 생각해요. 내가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싶어하고 다시는 이런 걸 겪고 싶어하지 않는 의지는 너무 강한데 그 의지의 방향이 조금 잘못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낫고는 싶어 하는데 그러면 낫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들로 우리가 좀 해석하고 이해하고 그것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선 제일 중요한 게 불안을 가지고 고통을 겪고 있을 때는 도대체 이 불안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. 내가 이제 몸을 겪고 있으면서 흔히 우리가 정말 이때 어떻게 내가 도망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것을 많이 겪는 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공황이라고 하는 거거든요. 공황이라고 하는 것이 쉽게 얘기하면 짧은 시간에 너무 큰 불안이 한꺼번에 밀려드는 거거든요. 너무 막대한 불안이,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불안이 확 짧은 시간에 확 밀려드니까 정말 죽을 것 같거든요. 정말 죽을 것 같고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은 내가 기절할 것 같고 더 이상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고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두려움이 확 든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것을 모르면 내가 이것이 공황이다, 내 어떤 신체 증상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고 그걸 내가 두려워하기 때문에 생기는 공황이라는 걸 모르면 피할 수밖에 없죠. 죽을 것 같으니까 병원에 갈 수밖에 없는 거죠. 응급실에 가서 내가 검사도 받고 심장이 멎을 것 같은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그것을 아는 거죠. 그것을 안다고 하면 내가 거기서 도망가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100m 달리기요. 100m 달리기를 정말 죽도록 해요. 죽도록 하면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숨이 너무 멎을 것 같거든요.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. 꼭 쓰러질 것 같단 말씀이에요. 그런데 그때 두려워서 응급실 가진 않거든요. 왜냐하면 이것이 내가 뛰어서 그렇다. 뛰었기 때문에 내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시간이 지나가면 그 심장 뛰는 것이 멎는다, 멎는 게 아니고 이제 줄어든다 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. 알고 있으니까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런데 그 몸의 증상은 우리가 의학적으로 따지면 똑같잖아요. 100m 달리기를 했을 때 교감신경에 올라가서 심장이 뛰고 땀이 나고 하는 증상은 우리가 공황장애 환자분들이 겪는 증상하고 똑같거든요. 그런데 공황장애 환자분들은 병원에 가지 않으면 내가 죽을 것 같다고 믿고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건 100m 달리기 한 거랑 똑같은 상황이다 라는 것을 내가 인식한다고 하면 사실은 병원에 갈 일이 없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내 병이 어떤 얼개로 일어나고 어떤 증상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 기전을 알게 된다면 사실은 내가 정말 죽을 것 같지만 이것은 내 몸에서 일어나는 증상이다, 교감신경계 항진 증상이다라고 알게 되면 굳이 도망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 수 있게 되는 거죠. 머물 수 있게 되면 자신감도 생기고 다시 회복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것을 잘 모르는 상황에선 도망갈 수 없게 되고, 그러면 심장이 한번 뛰면 또 큰일 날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. 우리가 얘기하는 소위 재앙화, 파국화라는 인지가 생기거든요. 그런 생각이 생기기 때문에 도망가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은 거란 말이죠. 근데 우리가 100m 뛰었다고 도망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. 무엇이 다를까? 그러면 그 환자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. 아, 나는 100m 안 뛰었는데 왜 심장이 이렇게 뛰냐? 그건 말이 안 되지 않냐? 내가 100m 뛰어서 심장이 뛰는 건 이해한다. 근데 100m 안 뛰었는데 왜 심장이 뛸까? 그거는 저희가 생각할 때는 100m 뛰는 정도의 로딩이 이미 걸리고 계신 거예요. 내가 무리를 했거나 보통 어떤 불안이 확 생겼을 때 보면 스트레스가 지속이 되면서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위 내가 평상시에 가지고 있었던 교감신경계의 어떤 기준 톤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거죠. 그런 상태에서 그것이 해결 안 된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뭐 답답한 곳에 가거나 공황이 잘 오는 곳에 들어가시면 두려움이 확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100m 뛰지 않았지만 100m 뛴 것만큼의 내 몸에는 이미 어떤 힘든 것들이 돌아가고 있었던 거거든요. 그런데 100m 뛰는데 내가 심장이 안 뛰면 쓰러지거든요. 사실 우리가 공황 환자분들이 내가 심장이 뛰어서 두렵다고 말씀하시지만 심장이 안 뛰면 쓰러졌을 거예요. 사실은. 오히려 심장이 뛰어서 말하자면 내가 어떤 자동차인데 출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엑셀을 부웅 밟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공황장애에서 벌어지는 심장 뛰는 현상은 내가 힘들어서 내 자동차의 출력을 높이기 위해서 엑셀을 밟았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오히려 내 심장이 잘 뛰고 있고 내 교감신경이 잘 작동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도망갈 리가 없죠, 사실은. 그래서 그 도망가지 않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 것이냐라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잘 알면 도망가지 않는다. 이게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.